진짜 예쁜 의식 좀 그만해, 김대영. 다시 가. 홍콩이랑 대만, 아니 홍콩이랑 대만 가지고 앞에 이렇게 창이 나와.
얘기해봐.
Wow. Real wow. 서혜진! 날씨 봐. 날씨 너무 좋아. 진짜. 여신 것 같은데 딱? 어머머머머. 어머머머머. 그러네. 무슨 영화 속 장면 같아. 방금 이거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. 진짜 이게 막회보다 맛있으면 어떡하지? 이제 그냥 뻔뻔. 언니. 응? 광고 영상 같아. 짠! 흘렸어. 다 흘렸어, 다 흘렸어. 와. 양념장 진짜 맛있다. 응. 근데 과메기는 약간 이런 양념장에 먹는다? 개맛있어. 아, 연수랑 대영이 언제 오죠? 안녕! 대만에서 오셨습니다. 지금 코너 속의 코너를 하고 있거든? 연수의 여행 한 줄 평. 나쁘지 않았다. 나쁜 점은? <laughs> 아, 이게 진정성이지. 이거 진정성. 천천히 마시기, 천천히.
약간 끌고
<laughs> 아니, 내 혼잣말 하는 게 취미인 유튜버라.
아니야. 아니야, 괜찮아.
<laughs> 빨리 말해주라.
나 방금 코 먹었는데.
<laughs> 7시 15분.
했는데 아침 알람
알람 맞추는 김대영 씨. 내일 새로운 팀으로 가신다고요?
네.
<laughs>
제발, 제발, 제발 좀 일찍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. <laughs> 너 자리도 옮겨야 되고 <laughs> 주섬주섬 가서 해야 되는데.
아, 죄송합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술 냄새. 끝나.
자기소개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예. 아니, 멋있는 척 말고.
아, 이런 거
이런 거 자르고 다시. 피부과 왜 가? <laughs> 피부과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미쳤나봐, 미쳤나봐. 못 찍겠어, 이제. 이제 못 찍어, 내가.
너무 근데 방송 의식하셔.
아니야, 이런 거 의식하면 안 돼.
계속 이쪽 찍어줬으면 좋겠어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런 거 상관없어. 그런 거, 그럼 옆쪽에서만 찍어. <laughs> 아, 근데 너무 추워. 그 인현시장 쪽 아니지?
네, 맞아요.
여기야? 아, 대박이다.
나 계란 후라이 시켜줘.
<laughs>
병어. 병어찜?
어, 병어가 제일 좋아. 나오나, 오나.
이건 가자미고 이건 뭐예요?
아, 냄새 진짜 미쳤다.
와,
냄새 미쳤어.
개맛있어. 아, 근데 원래 여기서 열기를 할 때가 있었거든? 아니야, 이면수 먹어. 열기가 봄.
와.
이거 진짜 맛있어.
연수?
어, 연수. 맛있네. 그때 진짜.
개맛있다.
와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.
와, 진짜 맛있다.
상호 잘 지내지?
가자미가 더 맛있어. 가자미. 그 화장실이 너무 안 좋다잉. 헐, 리얼 안 좋아. 너무 안 좋아. <laughs> 너무 언니 이 배경음 쓸데없어. 싫어! 오늘 대영이가 썼어요. 그리고 혜진 언니도 썼어요.
우리 백수들 존나 얻어먹었어요.
백수들 얻어먹었어요. <laughs> 아, 행복하다.
우리는 언제쯤 쏠 수 있을까?
내 말이.
거의 이런 게 절반이야. 선은이 혼자 막 정리하고 다음 거 넘어가고.
어.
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어. 너무 해도 얼굴 개빨개.
어.